자, 원서 접수는 다 하셨을 것 같고 빈자리 추가는 구월 달에 이제 진행되었습니다. 시험은 시월 이십오일, 네, 이번 주에 이제 주말에 치죠. 어, 바로 이제 시험 치고 나면은 바로 뭐 가다환이 나오기 때문에 웬만하면 뭐 합격과 불합격을 이제 판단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합격자가 이제 십일월 이십육일 날 발표가 이제 나오게 됩니다. 보통 이제 합격하실 때에 맞춰서 뭐 정말 이 자격증을 어 그냥 보험으로 이렇게 하신 분도 있고, 실제 어 직업으로서 활용하기 위해서 하신 분도 있으니까 그때 되면 또 뭐 부동산 시장에 이제 진입하시는 분들이 있겠죠. 근데 지금은 어 기사에 많이 나오듯이 뭐 시장 상황이 막 좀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. 폐업률도 많고, 이렇게 부동산이라는 게 어, 계약으로 통해서 수익이 나, 나기 때문에 모든 순간순간들이 어떻게 보면 항상 시험이에요. 네, 시험이 돼서 합격과 불합격이 되는 그런 느낌으로 이제 진행됩니다. 뭐 이렇게 일정 중개사분들은, 저 같은 경우는 조금은 바쁩니다. 이 바쁘다는 게 이제 일을 만들어서 하는 스타일이에요. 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, 뭐 오늘 같은 경우는 어, 몇 년 전에 이제 서울에서 이제 의뢰를 하셨던 분이 실제 부산에 내려오셔서 본인의 부산 건물을 이제 매각을 위해서 어, 이제 뭐 전속 계약 및 이제 컨설팅식으로 이제 그런 뭐 컨설팅을 하셨고요. 내일은 어 제가 상가 매매 후에 이제 치과 개원을 도와드려서 내일 이제 개원식에 갑니다. 제가 어 치과는 새로 처음 뭐 오픈을 도와드린 것 같아요. 뭐 다른 뭐 내과나 산부인과 이런 것들은 해드렸는데, 또 치과는 또 새로 오픈해서 또 인사드리러 가고, 그리고 나서 또 며칠 뒤에는 네, 경주에 또 어, 전원주택 매매 관련해서 또 브리핑을 드리러 어, 이, 또 올라가야 됩니다. 그리고 나면 이제 병원장님 소유 뭐 병원 토지 관련해서 또 미팅이 또 잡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 이런 식으로 하고, 뭐 개개인적인 뭐 집 안내도 하고 아파트 안내도 하고, 또 오늘 같은 경우는 토지 분석해서 또 의뢰가 들어왔고요. 오피스텔이나 아파트 관련해서 어 조금 컨설팅 관련해서 좀 뭐 분석이 들어왔습니다. 특히 신도시 자체 내에서 지금 선도지구 이후 어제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문의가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, 그러니까 일을 만들다 하면 뭐 블로그도 하고 유튜브도 하고 인스타도 하고 할 게 너무 많습니다. 네, 거기다.